사랑하는 여러분, 에브리데이 크리스찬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복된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하며 사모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요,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옛날 평양에 박영식이라고 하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토마스 선교사가 쪽복음 성경을 전해주게 되었습니다. 그 박영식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쪽복음을 받고 보니까 이 종이 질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성경을 찢어서 도배를 했답니다. 천장에, 그리고 벽에, 문에, 심지어는 바닥에까지 도배를 한 거예요. 그러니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누워도 성경이 보이고, 앉아도 성경이 보이고, 문을 나갈 때든지 들어올 때든지 성경이 보이는 거예요. 그가 이 복음을 어떻게 알게 되었느냐? 그 성경을 누워도 앉아도 그리고 나갈 때도 들어올 때도 보면서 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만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것이 아니라 나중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 집에 찾아왔고 그 말씀을 읽음으로 인해서 구원의 역사가 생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집이요, 널다리, 널다리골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던 여러분 장대현 교회를 아시죠? 그 장대현 교회 전신이 바로 널다리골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의 말씀을 읽을 때 말씀 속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심으로 인하여서 사람이 변하는 거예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정성껏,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사모하면서 말씀을 읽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성경을 대충 읽으면 은혜는 대충 임한다. 그런데 성경 속에서 나를 향하여 뜻하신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정성과 심혈을 기울여서 읽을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성경을 우리가 읽을 뿐만 아니라 이 성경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된 후에 우리에게는 나타난 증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에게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 가운데, 내 가슴 가운데, 내 영혼 가운데 들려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에는 설교 말씀을 들었어도요, 그렇게 말씀 속에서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후에는요, 그 말씀 속에서 나를 향한 뜻과 섭리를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전에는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읽을 때에도 깨닫지 못했지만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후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그 말씀 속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발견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성경을 읽는 것 중요하죠. 성경을 듣는 것 중요합니다. 또한 왜 우리가 성경을 들어야 되는가? 여러분, 이사야서 오십오 장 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영혼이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과 저의 영혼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인하여 살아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산다라고 하는 의미가 뭘까요? 더욱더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다는 거예요. 더욱더 뜨거워진 성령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체험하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정말 여러분에게 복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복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요, 말씀을 읽는 자 그리고 또한 말씀을 듣는 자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한 가지 더 말씀을 하네요. 사실 저는요, 이 듣는 것과 읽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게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어떻게 하는 자? 지키는 자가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으셨어요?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깨달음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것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라, 그리하면 사랑해야 되는 거고요. 용서해라 말씀하시면 용서해야 되는 것이고요. 또한 긍휼을 베풀어라 그러면 긍휼을 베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모습인 거예요. 언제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될 것인가요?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때가 가까움이라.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가 가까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가까이 갈 날이, 아니 주님 앞에 다가갈 날이, 천국에 갈 날이 가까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 참된 에브리데이 크리스천의 삶의 모습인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에브리데이 크리스천으로 주님 앞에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브리데이 크리스천으로 오늘 또 하나님 앞에 기쁨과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하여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또한 말씀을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우리를 다시 한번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찬양 가운데 역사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도 후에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녹화하시고 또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